안녕하세요, 미니푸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메이크님과 교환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엄청 커요. 이게 보시자면 이게 제 손인데 손이 두 개 정도 들어가려고 해야 되나? 서류봉투 반 접은 느낌? 그 정도고요. <laughs> 감기에 걸려서 콜록콜록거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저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봤어요, 지금. 어, 칼로 뜯으려고. 여기 보내요, 메이크. 메이크. 네, 이렇게 있고 받아요, 미니푸들. 여기는 또 이렇게 메이크 확인이라고 또 이렇게 사인해줬는데 완전 이뻐요. 이거 메이크 확인 엄청 이쁘죠? 진짜 이쁜데 네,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또 여기 이게 부엉이 wrapping지는 아닌 것 같고 이거 포장지인데 포장지에도 해줬는데 이 부엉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부엉이가 가장 귀엽더라고요. 어딨지? 네, 여기 이쁘죠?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렇게 했고요. 뜯어볼게요. 어, 이 봉투만 까지게 할 순 없나? 그냥 이거 손으로 한번 뜯어볼게요. 아니, 그냥 손으로 한번 떼볼게요. 이거 손으로 뜯을 수 있을 것 같아서. 오늘 영상 찍을 때 조용했죠. 어, 떼졌다. <laughs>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나 봐요. 엄청 빵빵해요. 오, 대박. 너무 많이 왔, 너무 많이 왔구나. 저는 덩이 보내는, 아니, 네 덩이, 네 덩이였나? 세 덩인가? 어쨌든 보냈고, 여기 비었고요. 아, 이게 색깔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. 이게 보라색인데 이게 파랑색으로 나오네요. 이렇게. 가끔 별 차이 없었는데, 솔직히. 네, 일단 요렇게 있고요. 두께 진짜 너무 빵빵하다. 내가 보이는 이거는 뭘까? <laughs> 지퍼백 이렇게 큰 지퍼백에다 해줬고, 얘는 또 뭐니? 오, 오를. 아, 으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진짜 나 완전 신났다. 지금 이벤 끝나고 바로 찍는 거라서. 네, 일단은 먹거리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가장 물-, 먼저 교환 물품인데 이게 교환 아니 우리 교환 두 개. 헉, 잠, 잠시만요. 착각했나봐요. 교환 물품 두 개인데 저희가 하, 제가 교환 저희 둘이 교환을 두 개인데 디아이와이를 다섯 개를 넣어주고 싶다고 하셔서 다섯 개를 넣어주신대요. 메이크님이. 근데 갑자기 또 여섯 개를 넣어주신다고 하셔서 총 두 개 교환인데 여섯 개를 넣어주셨어요. 전 두 개 딱 넣었는데 미안해서 어떡하지? 선물이라도 보내야겠다. 네, 에그찜 디아이와이. 와, 예쁘다. 네, 두 개. 미, 메이드 미. 무지개 케이크. <gasps> 잠시만요. 이거 토핑을 이렇게 잘라서 주지 스틱을 줬어. 두 개. 녹차 마카롱 디아이와이. 블루베리 롤케이크 디아이와이. 솜사탕 디아이와이 두 개. 아, 이 중에 하나는 오늘 빨리 만들어 볼게요. 한번. 아니면은 내일이나. 오늘이 목요일이죠? 찍는 날은 목요일이지만 올리는 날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복숭아 와플인데, 우와, 복제본을 넣어서 줬네요. 복-, 이것도 그릇, 잠시만요. 이거는 조금 봐야겠다. 아무것도 안 하는데. 오, 이거 뭐지? 이거 쇼핑몰 그릇인가? 아, 이거 레진으로 복제했나? 아닌가? 복제했나? 아닌가? 복제했나? 아닌가? 복제 맞나봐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복제본 안에 와플 복제본까지. 잠시만요. 이게 진짜 하, 어떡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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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들아, 이리 와. 이씨, 이씨. 이렇게 했고 진짜 이거를 다, 아, 유진아 너 하. 메이크님 전에 카스에서 일하고 계시거든요.
진짜 메이크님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진짜 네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은 덤인데 이게 덤이에요. 으, 이거 음표 스틱이다. 음표 스틱. 음표 스틱 몇 개인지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일곱 개 넣어주셨고요. 음, 점토 전문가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조금 뜯어졌는데. 어, 약간 그냥 아크릴 같은데? 아닌가? 아크릴이 아니라고 전문가 점토를 하시니까. 아, 아, 그것보다는 조금 말랑말랑하네요. 손이 누렇게 나와 보여. <laughs> 귤을 너무 많이 먹었다. 네. <coughs> 죄송합니다. 단면도 새거 감사합니다. 복제본이다. 이거 복제하신 거 이런 거, 응? 이런 거, 랑 이런 거 작은 거, 이거 랑 또 붕어빵이다. 완전 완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와플 복제본, 견출지. 견출지는 제가 이 견출지 이제 사야 됐었는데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은 몰드를 주셨어요. 몰드. 짱 감사드립니다. 진짜 메이크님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도 다 해주세요. 영상도 다 봐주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. 이렇게. 문, 이거 문구점에서 판다는데 이거 천 원으로 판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. 이 메이크님이 주신 점토로. 근데 좀 많이 꺼냈네. 많이 꺼내긴 했는데 아, 됐다. 어디에다가 해볼까? 여기다가 하면 되려나?
어? 안 빠지. 야, 빠져라. 이렇게 해서 빠지는 게 맞나? 아닌데, 잘못 나왔네. 잠시만요. 떠봤는데 잠시만요. 한 번 더 떠볼까요? 떠봤는데 이게 잘 안, 저만 안 떠지나? 천점으로 해볼까요? 아! 떠졌다. 됐는데 <laughs> 나중에 천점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영상 마치고 나서. 이렇게 어쨌든 몰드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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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왔고, 몰드, 실리콘 몰드 고, 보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진짜 잘 쓸게. 그리고 아, 포핑쿠키는 네이처 소프트, 포핑쿠키는 네이처 소프트를 보내주셨고요. 맛있게 잘 만들어 먹도록 할게요. 되게 작은데 귀여워. 그리고 이거 풋젤리, 풋젤리 이거 베리, 베리 맛? 이거 베리, 아, 베리 맛이네. 그리고 얘는 허니 통통. 허니 통통! <gasps> 맞다. 제가, 제가 허니 버터칩은 먹어봤는데 허니 통통을 못 먹어봤어요. 근데 <laughs> 허니 통통을 보내주셨네요. 너무 고마워요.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. 다들 허니 통통 허니 통통 하길래 하나만 먹어보면 안 되나요? 네. 잠시만요. 맛있어가지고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 조그만 거. 음. 아니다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음, 제 것도 같나. 아, 제 친구도 하나 줄게요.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빠이빠이.